안녕하세요. 이쁜다육이 이쁜다육맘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이제 여기에 원래 차, 쪼꼬미 창들이 있었잖아요. 그 아이들을 옮겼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여기 요 쪼꼬미 방울복랑이들을 너무 협소해서, 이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안 크는 것 같아 가지고 여기다가 옮겨주려고 그러거든요. 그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아이들을 하나씩 뽑아서, 이제 뿌리가 좀 났기 때문에 하나씩 뽑아서 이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요렇게 요대로 떠서 요대로 떠서, 근데 이제 뿌리가 요 정도밖에 안 났어요. 이게 지금 작년 추석경에 심은 건데 아직도 요 정도밖에 뿌리가 안 났기 때문에 너무 애들이 안 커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을 이렇게 뿌리째 떠서 요렇게 심어줄 생각입니다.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하나씩 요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나머지 흙들을 채워줘야 되겠죠. 요렇게 그냥 쑥 뽑아 가지고, 어저께 창도 그랬지만 지금은 계절상 이렇게 흙까지 떠서 이렇게 심어주는 게 다육이들한테는 더 성장하기에 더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창도 그랬지만 이 방울이도 이런 식으로 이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 밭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좀 공간을 좀 띄워서 방울들이 좀 마음대로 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줘야 되겠죠. 삽목 자리가 없어서, 이거 방울이 들어왔을 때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삽목판에 해주긴 했는데, 조금 크면 좀 자리를 옮겨 주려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계속 자리가 안 나서 그냥 삽목판에 그대로 키웠는데, 계속 보니까 얘네들이 좀 제 마음만큼 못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자리를 차지해서 이렇게 심어주면은 좀 잘 크지 않을까 하고 제가 이렇게 방울이들을 한번 옮겨 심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 밑에 흙도 원래 저기 창을 키우느라고 영양분이 있었지만, 요 자체에도 또 제가 저기 영양이 좋은 거를 많이 뿌려놨기 때문에 흙은 요대로 그냥 요 흙으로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게 방울이 적심한 아이들 사는 것도 진짜 이렇게 화면에만 보고 사지 말고 직접 대면을 해보고, 아무리 자로 된 거 사고 이래도 직접 보고 사는 거하고는 완전히 집에 온 아이들 보면 너무 틀려요. 요, 이 지금 작년 추석에 심었는데 뿌리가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얘가 클 수가 없죠. 요 작년에 요만한 게 왔어요. 올 때 요런 거를 팔았답니다. 어떤 분이. 그냥 저는 그냥 제 마음만 믿고 제 마음만 생각하고 그냥 다육이 파는 분들도 제 마음 같으려니 생각하고 그냥 이거를 샀는데 온 거를 보니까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배신감도 들고. 근데 아직까지도 그거를 못 고쳐요, 제가. 이제는 근데 정말 이제 뭐 경매든 뭐든 안 하고 직접 가서 보고 살 거예요, 이제는. 경매로 온 아이들도 보면 거의 기대치보다 낮아요. 요번에 또 어디, 어딘가에서 나빌레라 복륜금을 샀는데 경매를 받았는데 아휴, 걔가 제대로 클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거기는 경매를 원래 그런 식으로 하는가 보더라고요. 다, 불, 불만이 다른 분들도 많, 많으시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섣불리 경매 싸다고 경매 같은 거 하시지 마세요. 제가 경험자예요. 항상 다육이는 사진으로 보고 그냥 사면 기대치보다는 많이 낮다는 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심으니까 이 아이들이 두 판이잖아요. 두 판이 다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심어야 되나 모르겠네요. 화분에다가 각각 옮겨줘야 될지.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해봅니다. 진짜 뭐 선배 매니아 분들 말씀이 맞을 때도 있고요. 너무 이 다육이 저기 세계에는 좀 그런 게 있다는 거를 저는 안 믿었었는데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냥 사람을 보지 말고 다육이만 보고 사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서 흙을 제대로 채우면 여기 하나에는 여기는 죽었답니다. 혼자 떠들고 있었죠? 보이지도 않으시죠, 여러분? 이렇게 제가 심는데 정신이 팔리고 방울이 얘기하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화면에서 벗어난지도 모르고 있었네요. 언제나 선수가 될까요? 제가 이 다육이 유튜버를 다른 선배님들처럼 그렇게 많은 구독자를 갖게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실 거죠? 제가 목소리를 너무 그냥 평상시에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너무 가라앉나요? 좀 댓글 좀 써주세요. 목소리를 좀 한 톤 높여라, 아니면은 그대로가 좋다 라든지. 여기 또 이것도 조금 불안불안하네요. 도레미파 솔, 솔, 솔 톤이 좋다고 <laughs> 그렇게 하라는데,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제가 너무 어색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도 어색해도 좀 이렇게 듣, 듣기가 좋을까요? 제가 그렇게 솔 톤으로 <laughs> 하면? 아, 얘를 다 심으면은 자리가 없겠는데. 이쪽으로 옮겨놓고, 어, 여기에 거의 한 판 심으니까 자리가 없네. 저쪽에는 어떡할까요? 저쪽에 있는 또 한 판 있는데 밑에, 밑에다가 심어야 될까요? 밑에 창들을 또 저쪽 밭으로 옮기고. 어쨌든 제가 이렇게 창을, 아니 창이란다, 이 방울이를 이렇게 살 때는 진짜 큰맘 먹고 산 거였거든요. 근데 완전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답니다. 이거를 사고 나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그런 실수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이쁘죠? 오늘은 눈바람이 엄청 불어요. 근데 하우스 안에는 또 괜찮아요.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뿌리가 실하게 내렸는데 다른 아이들은 뿌리도 시원찮고 그래도 제가 정성껏 돌볼 테니까 잘 컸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심으면서 이게 지금 한 판 이식해 놓은 거거든요. 요게 지금 한 판 이식해 놓은 건데 이렇고요. 저기 보시면 요 원전 목란금 예쁜가요? 제가 모주하려고 이렇게 두 아이를 준비를 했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판 남은 아이, 여기 한 판 남은 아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도 커팅을 해야 되거든요. 이 아이들도 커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리 공간을 지금 마련해야 되거든요. 다 커팅할 아이들이죠. 제가 모주를 할 아이들을 매달 찜해놨는데 우리 킵장 사장님이 그냥 모주는 한 번 더 커팅하고 해도 된다고 그래서 다 커팅을 할 생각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커팅할 때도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여기도 이렇게 방울복랑금으로 채웠습니다. 여기는 조금 그늘이 지는데 그래도 이쪽이 서쪽 해가 들어오는 곳이라서 그래도 좀 밑에 있는 것 치고는 해가 잘 들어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두 판은 다 여기다가 옮겨 심었습니다.